오늘은 동생 자취방 갑니다.
소감이 어때요?
2박 4일.
소감이 어때요?
좋아요. 저희가 이제 자취방에서 먹은 딸기를 사갈 거예요.
딸기 비싼가? 딸기 좀 비싼가?
근데 막 씨알에 비해 별로.
아, 근데 이만큼에 6,800원이면 꽤 비싼 것 같다, 그치? 근데 요즘 안 비싼 거 같아.
저희는 밀푀유나베 먹게 할 건데
어, 있네. 원래 이 정도 비싸? 좀?
<laughs> 왜냐면 좀 비싸요.
좀 비싸, 원래 이 정도. 좀 비싼 건가?
아니면 샤브샤브 먹을까?
어, 뭐 먹고 싶어?
저는 상관없어요. 약간 고기가 들어갔으면 좋겠는데.
나도. 고기는 따로 사자, 거기서. 어, 됐다. 어, 야, 가볍네?
이거 제 집들이 선물이에요.
이거 봤어, 내가. 어, 인형인가? 어? 설마.
혹시 약간 뭔가 갖고 싶은 게 있어요?
어! 갖고 싶은 거? 아니, 있을까?
야, 그거 조심하게 뜯어요, 또.
그거 맞는 거 같은데? 왜냐면 제가 볼게.
항상 가져오면 되니까.
어, 그런 거 다. 으아! 이거 내가 갖고 싶다고 했던 거잖아. 언니 연기한 거야, 방금?
어때요?
우와, 잠깐만.
그게 좀 탱탱이 돼가지고. 그냥 오리를 너무.
으아!
어때요? 이거 자고 이제 이거 껴안고 주무세요, 이제. 마음에 들어요?
좋아요. 나 이런 거 갖고 싶었어.
위. 오리 너무 귀엽죠, 여러분? 발바닥이 엄청 통통해요.
이건 나중에 줘야 돼.
냐. 오늘은 밀푀유나베를 만들어 볼 거예요.
준비했습니다.
우리는 핏물을 빼줍니다. 자, 이제 재료를 준비해 볼게요. 우선 배추 깔고,
이거 하고 이거 제거했어.
깻잎을 깔고, 소고기를 깔고,
이걸
이래봬도 밀푀유 나베입니다.
이거 뭐야, 언니 할인 안 해주네.
완성! 잘 먹겠습니다.
맛있겠죠?
여러분, 오늘은 된장찌개 해볼게요. 우선 손을 씻어줄게요, 여러분. 자, 여러분. 코인 육수 넣어주고 물 500ml 넣어줍니다. 여러분, 물이 끓으면 된장을 진짜 넉넉하게 2스푼을 담아서 팽이버섯 <laughs> 엄청 많이, 많이 넣을게요. 끓었으면 두부를 넣어주고요. 그리고 다진 마늘 넣어주고 그리고 고춧가루 0.5스푼 넣어줄게요. 그리고 대파 넣어주고요. 거의 팽이버섯 찌개 같긴 한데 이번엔 고기 구워줄 거예요. 짠. 이제 잘라줄게요. 이제 방 정리하고 떠납니다.